베이비박스가 아니면 제가 생각할 때는 여기 급하게 오는 아이들을 생각하면 한 천 명 넘게 죽었습니다. 베이비박스 넣자마자 오 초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. 안에서 바로 보호하는데.
안에 상주하는 인력이 그러면 늘 있어요.
예, 이십사 시간, 예, 이십사 시간 항상 이렇게 돌아가지고.
그 미혼모들의 딱한 사정이라는 게 다 천차만별이고 그 키우려고 하는 키울 형편이 못 되기 때문에 이제 엄청난 갈등을 겪는 거 아니겠어요?
네, 네. 그렇죠. 네.
이런 그 어떤 선택의 여지가 없으면 굉장히 힘든 고통의 시간을 보내는 거예요.
네. 그렇죠. 네.
그런 의미에서 이게 서울에서는 유일하다고 제가 들었는데 지방에 한 군데 또, 또 있죠.
네. 네, 저 군포에 저희들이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쏘습니다.
예, 서울에 이렇게 유일하게 있다는 게 좀 많이 알려져서 아직 이 존재 자체 이런 시스템이 있다는 걸 모르기 때문에 예, 앞이 캄캄한 산모들도 있을 텐데 이게 좀 널리 알려져서 아, 단 한 명의 생명이라도 우리가 잘 보살피고 거둘 수 있게 되면 정말 좋겠고요.
네. 네, 네. 그렇습니다. 네. 네. 네, 네. 네, 네, 맞습니다. 네.